김재중 씨가 이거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전 직장 사장님이었죠? 이수만 선생님을 뵌 적 있나 봐요?
아, 그래요.
아, 네네네네.
언제?
저 비행기에서.
그럼 지나가다 볼 수
우연히?
네네, 우연히.
있지.
아.
거의 한 4년 전쯤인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이제 약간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만난 거네.
네네네. 많이 흘렀죠.
어.
많이 흐르고 나서 제 옆자리 였는데 그래서
오. 이런 얘기 준수가 안 하더라고.
재미나다.
너무 좋네.
재미나. 너무 좋아.
이런 걸 해야지 말이야.
일단 1위로 올라섭니다.
예.
일단.
아, 그래서.
탔는데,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동안 쌓였던 이제 좀 변화된 마음을 좀 이제 뭔가 전달해드리고 싶어서.
그죠? 왜냐면 시간이 한 10년 흘렀으면 그건 얘기할 수 있지.
그래서 이제 기내용 이제 엽서를 이제 좀 받아서 승무원분에게 받아서 이제
예. 좋은 방법이네.
썼어.
진짜 가는 2시간 동안 썼어요.
2시간 동안.
네, 이제 잘 마지막에 이제 내릴 때 이제 선생님한테 딱 드렸죠. 그래, 뭐, 그래, 잘 하고 영화 열심히 해라 하고 이제 가셨어요.
아, 그러면 그 비행기 안에서 서로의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, 아, 눈은 이제 서로 이제, 근데 이제, 아, 마주치진
가셨는데 당연하죠. 아니요, 인사도 드렸어요.
서로
않고.
대화는 없고.
눈인사하고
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요.
비행기 아니니까.
네네.
옆자리가 아니니까.
네네. 그걸로 이제 만족하고 있었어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관계자분들하고 희철이 형 통해 가지고 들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다른 자리에 가셔가지고, 그러니까 자랑은 아닌데 자랑 같은 자랑 같은 거 뭔지 아시죠?
어, 그래, 그래. 어, 느낌 알아.
야, 그 얼마 전에 그 재중이를 만났는데 그 재중이가 나한테 편지를 주더라고. 빼곡빼곡하게 말이야, 글도 써가지고. 근데 그 재중이가 누구더라? 이러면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근데 그런 얘기를 한 세네 번 정도 뒤에서 하셨다고.
괜히 아는데.
그래서 잘 써서 선생님한테 마음을 전달해 드렸구나. 너무 감사했고, 그러니까 감사한 게 너무 컸었어요. 왜냐하면 막 물론 여러 가지 사건들도 있긴 있었지만 지금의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건 어쨌든 당시 선생님이 이제 데뷔를 시켜주셨고 지금의 이제 저를 만들어 주신 분이니까 감사의 마음을 이제 잘 전달해 드렸죠.
그럼. 부인할 수 없는 거니까. 그래. 아유. 좋은 얘기네.
화장실에 이어서 재밌는 얘기가 막 너무 많네요.
귀한 토크.
아, 이 친구가 더 재밌네.
이 친구 재미난 친구네. 어?